Hey, you wanna come in?
백도어 K팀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
스튜디오 조명.
조명이 벌써 너무 가슴을 울리는데요?
아, 멋있다.
내 꿈이었어, 여기 나오는 거.
백도어 팀이랑 여기 스튜디오 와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기분 좋습니다.
<laughs> 왜 이렇게 부끄러워요?
어색해?
어색해요.
어색하냐고.
어색해요.
와, 내가 스춤에 얻어지. 자, 둘, 셋! 안녕하세요, K그룹 대표 백도어팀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저의 꿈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. 스튜디오 춤 촬영. 죄송한데 어디까지 나갈 수 있나요?
앞으로.
네.
괜찮아요.
저희가 텐션이 살짝 원래 저희끼리 현장에 있을 때는 같이 올라가는 게 느껴졌는데 지금은 뭔가 이런 좀 정적인 분위기다 보니까 <laughs> 되게 다들 좀 긴장한 것 같아요.
너무 멋있는데요?
꿈이 제가 지금 실현되고 있는 중이잖아요. 제 꿈이. 그래서 되게 좀 뭔가 뭐라고 말 못하겠어요.
제가 여기 관계자의 출입금지 여기 백도어 파트.
관계자가 되고 싶다면
촬영 시간이에요.
저 하나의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 세계를 눈에 담아 심장 울려 번번번번.
김지훈의 복근 아니에요? 김지훈의
이런 걸 원한 게 아니야.
네. 까고 있어야 돼요. 네. 까고 여기서 3초 동안 이러고 있으셔야 돼요. 알죠? 다시 갈게요. 김지웅의 복근이요.
Hey, you wanna come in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직 데뷔도 하지 않았는데 이런 큰 촬영장에 와서 춤을 찍을 수 있다는 것 자체로도 너무 영광이었고 일단 이런
좋았습니다. 좋았습니다. 정말 딱딱 맞는 부분이랑 대형이 다 같이 무대에서 좋은 무대를 만들자, 멋있는 무대를 만들자, 이거를 약간 생각하면서 진짜 팀원들끼리 양보도 진짜 많이 하고 서로 서로 무대 만들었습니다.
어쨌든 이 스튜디오 춤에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이제 저희 Back Door 무대를 본 같은 그 현장에 계셨던 많은 스타 크리에이터님께서 이제 투표를 해주셔서 저희가 베네핏을 얻고 여기 온 거잖아요.
네.
아, 진짜 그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우리 좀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아, 그럼요.
어떻게
어떻게 표현하죠? 한번 표현해볼게요. 의견 한번 내주세요.
사랑합니다.
조금
이거 근접 한번 올려야지. 아, 근접 한번 올려야지.
다 같이 하는
공손하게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엠카가 남았거든요. 거기서 저희의 마지막 열정과
패기와
땀방울과
저희의 미래를
펼쳐보겠습니다.
즉석 멘트 좋았다.
그리고 아자아자 화이팅!